안녕하세요. 강화에이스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강화군 양도면 삼흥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농림지역의 농업진흥구역 토지이고요. 지목은 답, 현황은 전인 토지입니다. 농막 설치가 가능하고요. 농업인 주택 및 창고시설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천사백팔 점 육 제곱미터로 약 사백이십육 평인 토지이며 농업진흥구역 토지이지만 비교적 작은 평수의 토지입니다. 드론으로 촬영된 전체 토지 모습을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입로는 여기 사 미터 도로를 따라서 쭉 들어오게 돼 있고요. 토지는 이렇게 도로를 따라서 긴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이쪽 토지 모습이 좀 길게 돼 있는데요. 이쪽으로 이렇게 한 덩어리라고 보시고 이렇게 한 덩어리라고 보시고 허리 모양이 조금 잘록한 모습으로 되어 있고요. 어, 이쪽 뒤에 도로는 이렇게 뒤에 도로를 따라서 이쪽, 어, 마을로 넘어가는 길이 되겠고요. 저쪽 너머에 살짝 이렇게 큰 도로가 보이는데요. 요게 양도면 사무소로 가는 길입니다. 이쪽 뒤쪽으로는, 어, 인산저수지 방면이 되겠습니다. 우리 토지는 지목은, 어, 현황은 지금 전으로 되어 있고요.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어요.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 전부 다 밭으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토지도 이렇게 성토를 해놨고요. 전기, 지하수 설치되어 있습니다. 컨테이너 설치되어 있고, 어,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뒤에 무시동 히터가 설치되어 있어서, 어, 그 컨테이너에서 지금 생활하시는 걸로 보여집니다. 창고 및, 어, 농업인 주택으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토지에서 방향을 한번 볼게요. 방향은 이쪽 방향이 남향이 되겠습니다. 여기 방향 표시가 돼 있죠. 남, 이쪽이 남향이 되겠고요. 어, 토지에서 바라보는 view는 이쪽이, 어, 뻥 뚫린 논밭 view가 되겠습니다. 논밭 view를 앞으로 해서, 어, 북향으로 되겠고요. 보통은 건축물은 이렇게 남향이 안 나오는 상태라 이렇게 해서 서향을 바라보는 view를, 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전원주택단지들이 이렇게 듬성듬성 많이 들어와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여기는, 여기가 요 옆에 그 포도밭이에요. 그래서, 어, 혐오 시설도 없고요. 이쪽 앞쪽으로 들판을 바라보는 view도 아주 멋진 view가 펼쳐집니다. 어, 나중에 드론으로 더 자세하게 보실 수 있고요. 어, 장점은, 토지 장점은 어, 축사라든가 뭐 혐오시설, 무덤 이런 게 안 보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지의 경계는 자연스럽게 구거가 흐르는 모습이 보이죠. 요 구거가 왼쪽 경계가 되겠고요. 어, 그리고 앞쪽 경계는 자연스럽게 이쪽이 경계가 되겠는데요. 어, 여기는 논으로 사용하고 있고 여기는 밭으로 되기 때문에 고저차가 조금 있습니다. 살짝 살짝 고저차가 있어서 자연스럽게 이쪽 부분이 구거인 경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는 도로면하고 맞닿아 있는 부분이 이렇게 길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어, 경계가 되겠습니다. 어, 토지주께서 지금 컨테이너를 사용하고 계시고 이쪽 주변에 그 농기계라든가 이런 거를 좀 수리를 하면서 생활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좀, 어, 살짝 어지러운 모습이 있는데 진입로를 따라 이렇게 들어와서 지금 현황은 이렇게 두 대 정도 주차할 수 있는 모습이고요. 나중에 거래가 완료되면은 전부 다 싹 다 치워주시기로 하셨으니까 깔끔하게 된 토지를 인수하실 수 있고요. 뭐 주차는 그 뒤로는 뭐 좀 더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드론으로 촬영된 우리 토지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약간의 어, 숫자 팔자 모양 비슷하게 형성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앞쪽으로는 어, 혈구산 자락인 태미산이 멀리 보이고요. 널찍한 들판뷰가 인상적인 곳입니다. 뒤쪽으로는 이렇게 어, 전원주택단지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토지 오른쪽으로는 개암산이 보이네요. 이렇게 한 바퀴 한번 둘러서 전경을 살펴보았습니다. 멀리 들판 쪽에서 바라본 우리 토지의 모습입니다. 들판 쪽에서 점점 들어가면서 우리 토지의 모습을 한번 더 보겠습니다. 보이는 토지 왼쪽으로 컨테이너와 농기구들이 놓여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토지는 밭으로 사용하고 있는 흔적들이 보여집니다. 현재 보시면은 컨테이너를 갖다 놓으시고 농막 생활을 하시고 계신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어, 토지주께서 간단하게 농기구도 수리하고 어, 그런 농, 농사도 지으시면서 생활을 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 토지는 농업진흥구역의 토지로 농업인 자격을 갖춘 자만 농업인으로 제한된 건축행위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법에는 예외도 있기 마련이죠. 토지가 커서 부담되시면 지인분과 지분으로 매입하셔도 되고요. 다른 방법도 있으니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큰 도로에서 우리 토지 쪽으로 진입로를 따라 들어가 보고 있습니다. 잘 조성된 진입로를 따라 들어오면은 곧 우리 토지에 도착하게 됩니다.
토지에 설치된 지하수 관정이 보이네요. 그리고 뒤쪽으로는 전원주택 들어선 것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용 중인 컨테이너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이렇게 컨테이너 뒤쪽에는 무시동 히터를 달아 놓으셨어요. 어, 석유를 넣으시면은 이렇게 무시동 히터를 통해서, 어, 컨테이너 안이 따뜻해진다고 합니다. 도로면을 따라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도로변에 이렇게 우리 토지가 연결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작물을 좀 많이 심어 놓으셨던 흔적들을 다 같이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요쯤 오면은 이제 그 잘록한 허리 부분인 토지가 나와요. 조금 좁게 되어 있지요. 어, 요 부분을 지나서 또 더 가면은 우리 토지 앞부분에, 어, 조금 더 넓은 모습의 토지가 보여집니다. 사실, 어, 이 농지가 진흥구역의 토지이기 때문에 육백 평 미만으로는 분할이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번 토지는 사백이십육 평의 토지로 좀 비교적 작은 농지가 되겠습니다. 토지를 성토도 해 놓았고 이렇게, 어, 농사를 지으시면서 농막 생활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매매 가격에 농막도 포함시켜서 주신다고 하시니, 어, 좋은 기회가 될 듯 합니다. 오늘은 양도면 삼흥리에 위치한 농업진흥구역 토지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농막으로 이용하시거나 농업인 자격을 갖추고 전원주택을 지어서 전원생활을 하실 수 있습니다. 강화대교에서 십삼 킬로미터 자차 약 이십 분 거리에 위치하며 자차 오 분 거리에 양도면 사무소, 우체국, 파출소 등 생활 편의시설이 있습니다. 잘 이용하시면 도시와 전원생활을 함께 해보실 수 있는 토지이며 지인분과 함께 하시면 부담이 없을 듯한 토지입니다. 날씨가 매우 춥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시고 저는 또 다음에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